추워. 옷을 더 입어야 되겠어.
야, 여기 얼마 만에 또 우리가 대회인가? 우리 짱구는 우리 처음이구나.
올해 처음이야.
내가 저수령 갔다 왔지 저번 달에.
자기 혼자 갔다 왔잖아.
여기 좋다.
엄청 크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짱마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짱구가 드디어 올해 첫 대회를 출전하게 됐습니다.
두둥.
근데 저희가 떡집을 하면서 자전거를 한 달 정도, 한 달이 뭐야?
더 넘게 못 탔지.
못한 것 같은데 거의 초기화보다 더 극초기화가 됐는데 첫 대회를 설악 그란폰도를 간다는 거, 이거 굉장히 모험이지.
<laughs> 모험이지.
근데 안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 짱구가 올해 1월 달에 삼성 헬스의 ambassador가 되면서 또 삼성 헬스가 이번에 처음으로 설악 그란폰도 협찬사라 그러죠. 스폰서가 됐기 때문에 우리 짱구가 안 나갈 수가 없고 거기 또 메인 모델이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빤스를 하고 싶었는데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팀 브라우니 분들 몇몇 분들이 전날 전야제 바베큐 파티를 즐기기 위해서 숙소를 잡아놓으셨는데 진짜 좋았어.
사실 이 설악 대회 전날 바베큐 구워 먹는 재미로 오는 거야.
맞아. 이게 더 기대됐어 사실.
맞아.
그래서 우리 브라우니 팀분들 민승님, 또 병근영님, 승무님, 한재님, 성민이 이렇게 먼저 와서 바베큐 파티를 즐겼습니다. 근데 이게 좀 잘못된 게 우린 하수야. 왜냐면
탄수화물 로딩을 해야 되는데. <laughs>
라이딩 할 때 탄수화물 로딩을 해야 되는데 그냥 고기만 때려 먹고 있는 거지.
맛있겠다.
그냥 틈 없이 그냥 계속 구울 거예요. <laughs>
힘내.
시내 너무 좋아해.
왜?
흑임자 <laughs> 계속 다 먹고 또 시켜서 또 먹고 있어 지금. 너무 너무 맛있대. 한 놈만 패는 스타일.
요즘 저희 사랑비 밥알 찹쌀떡에 흑임자 떡의 인기가 완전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우리 시내가 흑임자 찹쌀떡에 밥알 찹쌀떡에 완전 중독돼가지고 계속 먹고 있어.
흑임자파. 계속 주문하고 있어.
<laughs> 떨어질까봐 이제 무서운 상태야.
떨어져서 또 주문하고. 쟁여놓고. 아니 그리고 사면은 또 다른 사람이 다 먹는데 와가지고.
맞아. 그것도 싸우지 마시고 또 시켜 드세요.
네. 그리고 이날 브라우니 우리 작년에 보급소 차려주신 현철 형님께서 브라우니 그란폰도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50개 50개씩 이렇게 단체 주문하셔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얼렸다가 그란폰도 가셔서 너무 잘 먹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 그러니까 현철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현철 형님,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베큐를 완전 즐긴 다음에 배가 진짜 찢어질 것 같이 먹었어요. 작년에 내가 유유자적고 보면서 진짜 가고 싶었는데 여기였던 거야.
맞아.
그래서 잠깐의 여유를 즐기고 멤버들이랑 캠프파이어도 잠깐 즐기고 저희는 내일 대회를 위해서 일찍 잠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대회장에 도착해서 오늘도 대회 참가하는 모든 분들 안전하게 라이딩하게 해달라고 우리 짱마부가 기도하고 이번 설악 그란폰도 스폰서인 삼성 헬스팀과 단사 찍으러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아님. 유튜브.
네, 유튜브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화이팅!
화이팅!
오늘 샤방 샤방. 다 힘들어요.
저런 샤방샤방 멘트에 당하시면 안 됩니다.
자덕의 말.
절대 믿지 마세요.
<laughs> 출발하기 전에 우리 다 같이 팀 삼성헬스 저지를 맞춰 입고 이날 설악 그란폰도를 함께 할 팀원들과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다 같이 맞춰 입으니까 저지 너무 예쁘지 않아?
디자인에 신경 많이 쓰셨다는 소문이 있는데 진짜 예쁩니다.
그게 너무 느껴졌어.
다 같이 찍으면 더 예뻐. 자, 이제 제가 제일 기대했던 거 삼성헬스 레코드월 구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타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네. 사업 대박 나세요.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또 구독자님이 반갑게 인사도 해주셔서 또 기념사진도 찍고 빨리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두둥했는데 <laughs> 구독자님 인사.
야, 짱구 진짜 출세했네.
아유, 야, 너무 멋있게 잘 찍어주셨어.
출세했어.
너무 감사하다.
출세했어. 이게 뭐야?
와.
와.
삼성헬스 관계자 네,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완주하는 걸로.
완주하고 꼭 찍어라 이거. 아, 우리 짱구 진짜 출세했습니다.
<laughs>
진짜 멋있게 나왔어.
아이, 정말 감사합니다.
와, 다시 한번 삼성헬스 관계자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렇게 우리 짱구 멋있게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반가운 또 브라우니 팀원들과 인사를 하고 우리 브라우니 팀원들이랑 사진도 같이 찍고 화이팅하면서 이제 출발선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짱마부부와 함께 완주를 약속한 또 김짱구 씨의 멱살을 잡아줄 국가대표 출신 진아님과 함께 출발선에 섰는데요. 무서운 말을 하더라고요.
무서워.
체력은 떨어졌어도
작년에 기록이 5시간이었나?
멘탈은 남아있을 거야.
멘탈?
내가 봤을 때 올해는 5시간 진짜 택도 없어.
그러니까. 그래도
1시, 1시.
국가대표가 끌어주는데 잠깐만
네?
1시.
우리 평소 40인가요?
9시, 10시, 11시, 12시, 1시.
<laughs> 아니요.
1시 이내만 들어오면 4시간.
살려주세요.
1시 이내만 들어봅시다.
살려주세요.
이게 1시 이내로 들어오자는 거는 4시간대로 타자 이거거든.
말이 안 돼. <laughs> 나 너무 초기화잖아.
극초기화인데 말이지. 근데 뭐 국가대표가 끌어주는데 그것도 금메달리스트가 끌어준다는데 들어와야지.
맞지.
붙어가면 무조건 가는 거야.
붙어갈 수 있냐고 내가.
그 앞에 그리고 지한님이랑 또 옆에 차나님 부부가 왔어요.
샤나님 부부.
진짜 전부 다 바쁘신데 우리 짱구가 또 같이 타자고 해서 또 바쁜 시간 빼셔가지고 이렇게 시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 와주셨어. 맞아. 진아도 애 둘 키우면서 일하는 워킹맘이지.
그러니까.
지아님도 지아님의 일이 있고 샤나님은 또 막 출장을 되게 자주 다니셔. 능력자야. 근데 이날 이것 때문에 시간을 빼고 와주셨어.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성우 형님, 그치?
맞아. 응.
성우 형님도.
성원님 또 나와?
아, 그래?
뒤에 나와.
아, 네네.
일단 저희 안전하게 한번 완주를 목표로 가지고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출발!
삼성 헬스 화이팅! 삼성헬스 화이팅! 삼성헬스 화이팅! 삼성헬스 화이팅!
진아님의 리딩으로 달리는데 후미에서는 또 성호 형님이 같이 가지고 너무 편하게 페달링을 하길래 난 속도가 느린 줄 알았어.
아니야.
근데 내가 파워를 보니까 200대 중반인 거야. 운동 하나도 안 했는데. 그래서 내가 순간 나 아직 살아있구나 착각을 한 거지.
그치.
이게 대회뽕의 완전 무서움입니다.
대뽕.
이러다가 잘하면 4시간대 가능하겠다 하다가 한 20km 지점부터 벌어지기 시작해 계속.
맞아.
그래서 우리는 작전을 바꿨잖아. 그냥 우리 둘이 천천히 타자 했는데 계속 기다려. 계속 뒤돌아보고 계속 기다리는 거야. 내가 그거를 처음으로 느껴봤어.
그래?
계속 뒤돌아보고 안 가고 <laughs> 계속 날 기다리는데 좀 먼저 가서 <laughs> 나 좀 편하게 해주지요.
그치. 자기는 그런 적이 없으니까. 내 마음을 알겠어?
<laughs> 저승사자 같아. 무서워.
첫 번째 어필이다. 괴롭게 계속 기다려주시네.
그러니까.
<laughs> 더 괴로운 거 알지?
와, 진짜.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차야, 차, 차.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오늘 완주를 안 할 수가 없다.
진짜. 지금 페달을 놓고 싶어도 놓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놓을만 하면 화이팅 해주시고 정말
온몸이 저린데. 놓을만 하면 화이팅! 이러고. 또 놓을만 하면 안녕하세요 해주시고.
응원 릴레이로 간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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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구독자님들 출연시켜드려야 돼. <laughs>
또 릴레이 받았어. 밟아야 돼.
작년에도 화이팅 많이 해주셨지만 올해는 몇 배로 더 이렇게 인사해 주시고 화이팅을 외쳐주셨습니다.
맞아.
그만큼 우리가 많이 힘들어 보였던 거야. <laughs> 응원해주고 싶었던 거야.
아유, 감사했어요.
그래서 응원 릴레이를 받다 보니까 그새 또 구룡양 업힐 초입에 도착을 한 거지.
야, 편집하는 것처럼 빨리 도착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엄청나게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맞아.
다 도려낸 거예요. <laughs> 왜?
<laughs> 기어갔어.
정말 그냥 숨소리밖에 안 들렸거든. 다 도려낸 거야.
맞아.
근데 이제 진아랑 우리가 구룡양에 같이 올라갔잖아. 와, 페달링을 내가 유심히 봤거든?
유심히 볼 수밖에 없지 않아?
근데 너무 배울 게 많은 거야.
장난 아니지.
진짜 보고 배울 게 많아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구룡양 올라가는데 저 여유로운 페달링 다르다. <laughs> 진짜 국대 플러스 다르다.
그러니까. 근데 왜 안 버리냐고.
그러니까 의리도 국대야.
왜 안 버리냐고.
의리가 국대야.
버리라고. 빨리 버려달라고.
제발 버려주세요.
지금은 나도 힘들다고.
기도해 빨리.
진아 짜증나게 해주세요.
<laughs> 짜증나서 혼자 에이 이러고 가게 해주세요.
짜증나서 버리게 해주세요, 제발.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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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페달을 놓을 수가 없다. <laughs> 다 지켜보고 있다.
지금 응원 릴레이로 가고 있어. 국대 댄싱 봐. 나중에 영상 보면서 비교해봐.
나 너무 비교되겠다, 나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laughs>
난 약간 로봇 뚝딱이 같지 않아?
어떤 차이가 있는지 봐봐.
정말 교과서다. 여기서 이제 교육 영상 한번 해봐야지. 이거 보신 분들 댄싱 참고하세요. 국대의 댄싱입니다. 일어나시오. 잘 가. <laughs> 야, 죽이네.
와, 댄싱으로 앞으로 치고 나가는데 저건 따라할 수가 없어. 내가 따라하려고 그래도 자세가 안 나오고 중심이 안 잡히더라고, 저 댄싱은.
폼 장난 아니지.
와, 진짜 멋있죠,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 이거 나의 큰 그림이었어.
<laughs> 빅피처였다.
<laughs> 진아님한테 카메라를 들이대서 진아님이 멋있게 보이려고 댄싱을 하면서 스프린터를 치면서 우리를 버리는 거.
마징가의 빅피처.
이게 오래 쉬지만 않으면 작년 기록보다 좋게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무리할 필요가 없어. 안 쉬고 쭉 가는 게 제일 좋은 거야.
가자마자.
네, 안녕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도 페달을 놓을 수 없었다.
그래도 없다.
그렇게 페달을 놓을 수 없었다.
페달 놓으려고 할 때마다 구독자분들이 화이팅을 외쳐주셔서 그 힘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중에 까꿍 아버지 있을 수도 있다.
아, 그러니까.
이거 까꿍 아버지, 이 까꿍 아버지님이 항상 저한테는 댓글을 되게 좋게 써주시고 짱구를 계속 늙은 누나, 뭐 <laughs> 누나가 말이 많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재밌게 놀리시는데 이 방금 인사하신 많은 정말 수십 명의 많은 분들 중에 까꿍 아버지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저만 놀려요. 맞아. 맞아. 그때가 만나면 때릴 거예요. 조심하세요. 막 이랬는데.
끝까지 걸리지 마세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트루먼 쇼 아니지?
그러니까
나 빼고 다 연기하시는 거 아니지?
마치 짜고 오신 것처럼 우리가 좀 천천히 갈까 그러면은 짱마부 화이팅!
만 하면 <laughs> 화이팅! <laughs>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 예 하고 또 밟아. 왜 약한 모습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 우리가.
맞지?
와, 구룡령에서 진짜 많은 분들이 한 진짜 2, 3분 간격으로 계속 인사를 해주시니까 그 힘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야.
릴레이로. 맞아.
나 진짜.
아니야. 사실 모르시는데 앞에서 짱마부부 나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뒤에서 나도 그냥 누군지 모르지만 화이팅 외쳐본다 이렇게.
<laughs> 와, 그래서 진짜 힘들었는데 힘들었어요. 그냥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아, 근데 진짜 힘이 됐어.
힘이 됐는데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힘들었어. 나 힘든데 응원해 주시니까 페달을 놓을 수가 없어서.
페달을 놓을 수 없어서.
하시나요?
와, 밀바.
끝까지?
구룡령에서 밀바해 주신다.
멱살 잡아요?
<laughs> 내 멱살.
지금 몇 살 잡고 싶은데.
그거 알지? 이 밀바는 너무 느려 터져가지고 집에 빨리 가려고 요거 지금 내가 그냥 밀바를 해버려야 되겠다.
<laughs> 답답해서.
그런 밀바예요.
맞아.
아, 근데 밀바를 하잖아. 그러니까 페이스가 빨라지는데 내가 힘들더라니까?
이제 흐트러짐 없이 저렇게 자세가.
와, <laughs> 밀바하는데도 자전거가 내가 밀바할 때는 좀 좌우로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
맞아.
와, 진아님이 하는데 정말 코어로 다 버티고 있어.
맞아.
그냥 올라가.
자기가 밀바해주는 건 약간 오토바이 느낌이면 진아가 밀바해주는 건 약간 마이바흐 그 벤츠 느낌?
그냥 근데 한쪽만 밀면 척추 틀어지니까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저를 밀어주시면 돼요.
<laughs> 맞아.
진짜 오랫동안 끌어줬어.
아, 역대급으로 힘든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조심량 못할 것 같은데?
와, 나 다리 진짜 지금, 와, 다리 대박. 챙겨놓으셨죠?
아, 감사합니다.
챙기세요.
오렌지 좀.
<laughs> 많이 챙겨요. 종류별로.
야, 어떡하지? 너무 오랜만에 탔나봐. 다리가 잠겼어. 진짜 잘 타는데?
에, 아니에요.
날라다니네?
<laughs> 아니야.
선수였네?
진짜 빠르세요.
양양 때 보니까 잘 타더라고요.
뭐야.
와, 지아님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날라다녔어. 자전거도 9km대래. 나중에 7km대로 기변하거나 그러면 와, 어마무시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 성호 형님이 진짜 잘 타잖아.
맞아.
근데 성호 형님이랑 같이 갔다는 것만으로도 진짜 잘 타는 거야.
맞아. 맞아.
근데 요즘 다들 브라우니도 그렇고 왜 다들 상향 평준화가 되는 거야? 어?
같이 못 타.
아, 왜 다들 이렇게, 이게 다 사교육 때문에 그래. 사교육 붐이 불어가지고 아, 진짜 실력들이 다 늘었어.
그만큼 또 열심히 훈련을 하신 결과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구룡령 올라오는데 작년에는 팔팔했거든? 진짜 다리가 없었어. 처음이야. 이런 느낌 한 번도 내가 털려본 적이 없거든.
맞아. 왠 줄 알아?
내가 왜?
진아 페이스를 따라가서 그래. <laughs>
아, 그래도 그렇지. 내가 다음 어필을 걱정한 게 처음이라니까? 조침령 어떻게 갈 거냐고.
못 가지.
근데 조침령까지 약다운이 계속 되잖아.
아, 그때가 너무 좋아.
근데 진아님이 선두였는데 자세가 너무 낮은 거야. 내가 바람을 다 맞아. 속도 보니까 55, 60 이렇게 나오는데 drafting 효과가 하나도 없어. 거의 땅바닥에 붙어 있어. 짱구는 편했잖아, 뒤에서.
아, 나 너무 편했어.
자, 이제 조침령에 도착을 했는데 우리 또 성우 형님의 밀바 릴레이가 또 시작이 됩니다.
<laughs> 저글링.
저글링. <laughs> 성우 형님 한 번, 진아 한 번, 성우 형님 한 번. <laughs> 근데 그 와중에 둘 다 밀바를 하니까 내가 뒤에 있었잖아.
계속 흘러.
내가 그거 지금 따라갈 페이스가 안 되니까 아, 밀바 하지 말라고.
못 찍어. 그러니까.
<laughs> 나 힘들다고.
내가 쫓아갈 수 없다고.
<laughs> 내가 지금 너무 힘든데 왜 밀바 해가지고 페이스를 올리냐고 속으로 막 그렇게 생각을 했다니까. 근데 진짜 대단해. 조침령에서 어떻게 밀바를 해.
그러니까.
근데 결국에 우리 짱구가 밀바 로테에 털려서 사상 처음으로,
아니야, 로테에 털린 게 아니야. 진짜 이상하리만큼 너무 힘들었어. 이상했어.
그래서 사상 최초로 뭐를 뺐다? cleat을 뺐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클리스 다 뺐었는데 도저히 못 가겠다. 너무 힘들다. 아.
그래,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와, 이게 뭔 일이래. 짱구 진짜 힘들어도 cleat은 안 뺐잖아.
나 뺀 적이 없어, 진짜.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뭐?
짱구가 cleat을 빼는 순간 내가 겁나 좋았어.
그러니까 내가 그걸 느꼈어. 아, 자기도 이만큼 힘들구나.
진짜로 아, 걷고 싶긴 한데 또 걸을 정도는 아닌데 진짜 힘든 거야. 근데 짱구가 딱 뺐잖아. 오케이, 쉬자.
아, 그래?
잘 됐다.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평소 같았으면은 여기서 왜 cleat을 빼 이러고 화를 냈을 거야.
아유, 평소 같았으면 왼발로 가지. 조침령은. 뭔 소리야. 누가 두 발로 타. 조침령을. 한 발로 타야지.
어쩌지? 옷에? 와, 여기 아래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엄청나다.
그러니까.
자기 영양갱 먹을래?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이팅!
이렇게 나약한 모습을 보여드리다니. 야, 진짜 이렇게 힘든데 화이팅 화이팅 해주시니까
작년보다 더 많이 인사해 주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응원해 주시니까 밝게 된다. 어? 그치?
너무 너무 큰 힘이 된다 진짜. 최고다. 구독자님도 최고.
진짜 최고.
작년에 내가 여기 부분에서 내가 막 밟아 밟으라고 막 장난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목소리 들리지? 힘이 없어.
헤어핀 구간.
나도 겨우겨우 가고 있어. 와, 그럴 힘도 없더라.
내 기분을 알겠냐고.
아.
먼저 갈래?
아니, 같이 가.
먼저 가, 먼저 가. 허리가 너무 아파 죽겠다.
아유.
아, 씨 올라왔어.
네.
아, 와, 클립에다 쥐 올라왔어.
괜찮아 지금은?
아, 아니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만지지 마. 아무것도 만지지 마. 아유, 제발. 조침령이 총 4km가 조금 넘는 구간이잖아?
응.
아닌가?
맞아.
근데 여기가 한 반 정도 왔어. 한 2km 정도 남은 것 같았어.
응.
그치?
응, 응.
근데 진짜 말이 안 되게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탈 수가 없어서 두 번째 또 cleat을 뺐어.
응.
그런데 cleat을 이렇게 벗다가 쥐가 완전 올라온 거야. 제대로 이게 꼬이게 완전 올라왔어. <laughs> 너무 아팠어.
결국 대회 사상 최초.
아, 짱마부부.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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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한 모습으로 인사드려주셔서.
화이팅!
<laughs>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리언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지혜님인가?
네, 유리언니 좀 너무 맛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부모님도 맛있대요.
감사합니다.
지혜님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약한 모습이 박제가 되다니.
와, 나 자전거 타면서 쥐 온 거 처음이야.
아, 일부러 쥐 오게 한 거 아니야?
일부러?
어떻게 해서든?
아, 근데 이게 한 달 넘게 확실히 안 타니까 예, 쥐가 안 오면 이상하지.
응. 그러니까 이게 그 뭐야, 구룡령 정도면 가겠는데 조침령은 안 되겠네.
야옹해줘. 좀 야옹 좀 해줘. <laughs> 와, 조침령은 근데 맨날 우리가 설악 전에 항상 그래도 막 동부 7고개 타고 매주 훈련을 했잖아.
그럼 몸 바짝 올랐을 때지.
근데 그거랑은 전혀 다르다, 지금이. 조침령 한 번도 이렇게 내린 적이 없는데 아무리 힘들었어도.
아, 내 맨날 유성에 놀렸는데 유의졌어.
<laughs> 그래서 놀리면 안 되는 거야.
아씨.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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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유의자도 이겨야죠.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오늘은 글렀어요, 글렀어요.
이기셨잖아요. 올해는 글렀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일을 너무 열심히 했나봐.
글렀습니다. 아이, 정말. 짱마부부 첫 끌받아.
그러니까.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그럼 나도 텐션이 떨어졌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징가님 너무 잘생겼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정말 그 구독자님들 그런 식으로 세뇌시켰냐고. 어?
야, 여기서부터는 나 발바닥에 완전 물집 배겨가지고 쩔룩마리로 걸어 올라간 거 알지?
그러네. 지금 보니까.
짱구를 위해서 진짜. 야, 이제 회수차 없나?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나는 설악에서 회수차 탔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고 영상을 본 적도 없어서 없는 줄 알았어.
내가 듣기로는 그란폰도만 있다고 들었던 거야. 그래서 메디오는 없다.
그래? 어,
근데 여기서 내가 걸을 때도 아픈 거야.
어,
그래서 아, 진짜 큰일 났다. 이 상태로는 진짜 다시 못할 것 같은데.
어.
아, 회수차 이거 진짜 전화로 한번 물어볼까. 이런 생각까지 했어.
나는 택시 잡을 생각했어.
아,
왜냐면 이 다음에가 오미재인가 그건데 어떻게 올라가.
못 타.
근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기 대회 관계자 같은 차 같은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일단 짱구가 <laughs> 막 히치하이킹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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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있어요.
내가 막 세웠지. 손 흔들면서. 어, 맞아. 내가 그랬어.
<laughs> 그래서 그 혹시 회수차예요? 그랬더니 회수차래. 완전 구세주.
드디어 이렇게 회수차를 타보나?
진짜.
네, 드릴게요.
신났네, 신났어. 회수차 타는데 지금.
아, 나 회수차 너무 타보고 싶었어.
자, 일단은 이거 하나씩 갖고 계시고,
<laughs> 네. 와, 나 쥐 왔는데 진짜 너무 행복하다. 감사해라.
이거 뭐 물통이나 뭐.
이때도 조침령 가는 내내 성우 형님이랑 진아가 너무 더운데 그 조침령 정상에서 기다리실 것 같은 거야.
응.
그래서 전화해서 아, 진아야, 나 진짜 쥐가 너무 심하게 났는데 내가 더 못할 것 같다.
응.
성우 형님이랑 진아랑 지한 씨랑 그 샤나님 부부랑 다 같이 먼저 가시라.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발 버리고 제발 먼저 가라. 그랬더니 끝까지 기다리겠다고 했어.
응.
근데 아, 진짜 먼저 갔으면 좋겠다.
응.
그렇게 내가 한 3번을 얘기하니까 알겠다고 하고 이제 가더라고.
응. 응. 응.
그래서 마음 편하게 회수차를 탄 거야.
마음 편하게 회수차를 타는데 그게 하필 또 리무진이네.
아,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
에어컨 빵빵하네.
<laughs>
시트도 리무진 시트네. 어? 그래서 난 회수차가 원래 이런 건가? 내가 본 다른 회수차들은 다 버스에서 다 찌들어가지고 다 피곤해가지고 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버스에 탔잖아.
나도 버스를 생각했는데 카니발 리무진이 와서 되게 의외다 그랬어.
어. <laughs> 완전 시원해, 완전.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 차가 드랍차야, 드랍. 여기서 사람을 모아서 물어보시더라고.
그래서 버스 있는 데까지 가져주시는 거지?
혹시 좀 앉아 계시는 분한테 직접 관계자분이 혹시 회수차 필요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신 다음에 저 지금 회수차 타야 돼요.
맞아.
그러면은 드랍을 해서 근처에 이제 버스, 회수 버스 있는 데까지 내려주고 이제 가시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또 사람이 그 버스에 다 채워질 때까지 1시간, 2시간 기다려야 된대.
버스까지 내려주신. 맞아.
근데 우리는 운이 좋게 그 버스를 찾으러 계속 가다가
그 도착지에 도착했어.
도착했어.
<laughs>
<laughs> 그 와중에 나는 잠들고 <laughs> 푹 잤어. 진짜.
핵꿀잠, 핵꿀잠, 핵꿀잠.
너무 졸렸어, 나도.
와, 너무 힘들었는데 카니발 시원하지, 리무진 시트지, 잠 안 자고 백이냐고.
근데 이게 가는 동안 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나 진짜 오늘은 너무 힘들었겠다. 그리고 아, 근데 이 더위에 또 진아랑 성우 형님이랑 지아님이랑 샤나님 부부가 우리 때문에 이렇게 와주셨는데 <laughs> 이렇게 힘들게 타고 계시는데 너무 미안한 거야.
다들 죽을 똥 말똥 타고 있는데 <laughs> 우리는 거의 이제 관광 온 거지, 관광.
너무 너무 미안한 거야, 진짜. 아, 진짜 미안하더라고.
여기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네 이러면서 지금 지나가는 거야. 아, 근데 가다가 오미재 쪽에서
응, 응. 나 봤어.
우리 또 브라우니 최약체, 브라우니의 최약체 정말 끝.
아니야, 이제 최약체 아니야.
아직까지 끝이야.
아니야.
<laughs> 최약체 이제 유성이 유튜버에 많이 출연하신 섀도우님이라고.
섀도우 형님.
섀도우 형님도 회수차가 너무 타고 싶었는데 없더래.
어. 진짜? 아, 나 그 얘기 못 들었는데.
없어서 꾸역꾸역 오미재까지 올라간 거야.
<laughs> 근데 나 오미재 올라가시는 모습을 봤어.
고개를 막 흔들면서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하면서 <laughs> 여기 보이잖아.
근데 나는 누구랑 대화를 하는 줄 알았는데 혼자 나도 이걸 봤어.
여기 보이잖아. <laughs> 와, 너무 웃긴 거야. 섀도우 형님이 진짜 타고 싶은 회수차는 우리가 타고 있는 거지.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가 안 탔으면 이 자리 형님 자리예요. <laughs> 사람은 타이밍이야. 그래서 감사하게 회수차를 타고 우리 도착 지점까지 <laughs> 너무 편안하게 정말 럭셔리 투어, 자전거 60km에 그 설악 그란폰도 대회 풍경을 구경하면서 오는 관광 프로그램, 관광 세트 이렇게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네. 감사하고 또 같이 와준 그 팀원들한테 미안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드는 그런 시간이었어.
근데 솔직히 편했습니다.
어.
야, 너무 편하게 왔다. 잠도 자고.
잤어? 아, 진짜 졸립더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확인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집 자르고 이동하시면 돼요.
네.
와, 이거 너무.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또 이렇게 우리 완주 못 해가지고 처음이잖아.
처음이야. 회수차 탄 것도 처음, 완주 못한 것도 처음.
아니, 우리가 재작년에 저수령 그란폰도 컷오프는 끝까지 자전거를 타고 도착지에 도착을 했어.
응. 아, 맞아.
근데 이렇게 회수차 탄 건 처음이잖아.
나 클립 뺀 것도 처음.
다 처음이야.
어. 끌바도 처음.
그리고 되게 <laughs> 우리 그 피니시 라인으로 못 들어가고 자전거를 끌고 <laughs> 옆길로 가는데 또 이렇게 외통수에서 또 응원해 주시는 또 구독자분들을 만나가지고 죄송하게 약한 모습을 오늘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회수차 처음. 응. 옆라인으로 들어가야지. 어, 너무 감사해. <laughs> 그런 날도 있는 거지 뭐.
오늘 저희 그란폰도 중에 아마 조침령에서 우리가 사이좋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올해는 당분간 그렇게 걸어다닐 것 같아요. <laughs> 많이 힘들어요. 금방 몸이 올라올 것 같지 않아요.
네.
자전거 탈 시간도 많이 부족해서 근데 최대한 빨리 자리를 잡아서 다시 강한 짱마부부의 마징가로 또 짱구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없고. 음, 음. 언제 자리 잡아?
모르겠어.
<laughs> 완주 못했잖아. 근데 메달 준다?
메달 줘?
여러분 원래 설악 그란폰도가 메달 없는 거로 원래 유명하잖아요. 근데 다 메달을 하고 가시는 거야. 그래서
난 다른 어떤 그런 부스에서 뭘 미션 완료하면 주는 줄 알았어.
그러기도 하고 아니면 또 아, 완주하면 주는 거구나. 우리는 완주 못했으니 못 받겠구나 했는데 또 기념품으로 다 이렇게 챙겨주시더라고.
맞아.
근데 이것도 완주야. 방법이 달랐을 뿐이야.
맞아?
우리는 좀 더 럭셔리하게 완주했을 뿐이지. <laughs> 완주야.
내 발로.
여기 다시 들어왔잖아. 다시 왔으면 된 거지.
그래. 그냥 나는 안 다치고 무사히 도착하는 게 목표였는데 그거는 성공을 했어.
그리고 이렇게 레코드월에서 멋있게 딱 기록이 나와야 되는데 김유리 석자만 나온다고 시원하게.
이름만 나오지.
<laughs> 왜 우리는 기록이 없거든. 기록지 다 잘라버리거든. 혹시나 또 꼼수 쓰는 사람이 있을까봐.
아니 또 하필 매년 나왔던 대회인데 그 힘들게 완주했던 대회인데 하필 삼성헬스 저지를 입고서 이렇게 완주를 못하니까 또 죄송하더라고.
심지어 저기 레코드월에 짱구가 박혔는데 말이야.
아이,
<laughs> 다 이것도 추억이다, 추억이야.
그래.
이렇게 또 도착을 해서 다행히 우리 삼성헬스 팀 모든 분들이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다치는 분 없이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맞아.
그리고 저희를 어떻게까지, 아니 저희를
<laughs> 어떻게까지?
어떻게든 멱세라도 끌고 가려고 노력해 주신 우리 성호 형님이랑 우리 진아 너무 고맙고 고생했습니다.
진아. 진짜 고맙고 미안해. 너무 너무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그래도 이 설악그란폰도 우리가 아니야, 뽑았어. 완전 뽕 뽑았어. 진짜 잘 봐. 짱구 저기 그 뭐야 기록 간판도 했고, 그 다음에 자전거도 탔고, 그 다음에 리무진도 탔고, 그 다음에 메달도 받았고, 경품도 받았고.
맞아. 짠. 맞아.
야, 많이 얻어간다.
뭐?
고생했다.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 자기 덕분이다. 저것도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지 뭐 내가 한 일인가?
그러니까 고생했어.
너무 감사하다.